채널에 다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기아의 최신 전기 SUV 2026 기아 EV5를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량은 첨단 전기 기술과 스타일리시하고 다재다능한 디자인을 결합한 기아의 과감한 시도로 가족과 기술 애호가 모두에게 어필할 수 있는 모델입니다. 이번 리뷰에서는 EV5의 외관 디자인, 전기 모터, 전기 시스템, 실내 공간, 퍼포먼스, 가격까지 모든 세부 사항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만약 다음 차량으로 전기 SUV를 고려하고 있다면 이 영상이 필요한 모든 정보를 제공할 것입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2026 기아 EV5는 보는 순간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날렵하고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으로 공기역학적 효율과 SUV 특유의 강인한 느낌을 동시에 담았습니다. 전면부는 전기차 특유의 막힌 그릴로 깔끔하고 현대적인 느낌을 주며 슬림한 LED 헤드라이트가 펜더를 따라 뒤쪽으로 이어져 차량이 정지해 있어도 움직이는 듯한 역동성을 느낄 수 있습니다. 측면에서는 전면 펜더부터 후면까지 이어지는 강한 캐릭터 라인이 EV5의 스포티한 느낌을 강조합니다. 루프라인은 뒤쪽으로 살짝 기울어져 공기 저항을 줄이면서도 실내 헤드룸에는 영향을 주지 않았습니다. 후면부에는 연속형 라이트 바가 테일라이트를 연결하여 야간에도 독보적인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전체적으로 외관은 우아함, 스포티함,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이 잘 어우러져 EV5가 전기차임을 한눈에 알 수 있게 합니다. 다음은 전기 모터입니다. EV5는 기본 트림에서 약 230마력의 싱글 전기 모터를 장착하고 있으며 상위 트림에서는 듀얼 모터를 장착해 사륜구동과 최대 320마력의 출력을 제공합니다. 전기 모터의 즉각적인 토크 덕분에 가속이 빠르고 민첩한 핸들링을 보여줍니다. 기아는 서스펜션을 편안함과 스포티함의 균형으로 조율해 도심에서도 부드럽게 주행하면서 코너에서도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무엇보다 EV5는 거의 무소음으로 움직여 기존 내연기관 SUV와 비교해 매우 정숙합니다. 또한 회생제동 시스템이 효율적이어서 운전자가 에너지 회수 수준을 조절하고 주행거리를 최대화할 수 있으며 안정적인 제어가 가능합니다. EV5의 전기 시스템 역시 뛰어납니다. 상위 트림에는 77.4kWh 리튬이온 배터리가 장착되어 있으며 주행 조건과 적재량에 따라 한 번 충전으로 최대 약 350마일을 주행할 수 있습니다. 차량은 150kWdc 급속 충전을 지원하여 10%에서 80%까지 약 30분 만에 충전이 가능합니다. 일반 AC 충전도 편리하며 기아는 배터리 성능과 수명을 최적화하는 스마트 에너지 관리 시스템을 제공합니다.
EV5에는 배터리가 이상적인 온도를 유지하도록 하는 첨단 열 관리 시스템이 적용되어 여름 더위나 겨울 추위에도 안정적으로 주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센서와 connectivity 기능이 UVO 시스템과 완벽하게 연동되어 스마트폰 앱으로 충전 상태, 실내 온도, 에너지 소비 등을 원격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차체와 구조 측면에서도 EV5는 우수합니다. 고강도 강철과 경량 알루미늄을 적절히 사용하여 차체 강성을 높이고 전체 무게를 줄였습니다. 이는 핸들링과 효율성 모두에 기여합니다. 긴 휠베이스 덕분에 실내 공간이 넓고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하며 외관 패널은 공기 흐름을 개선하고 항력도 줄였습니다. 휠은 다양한 사이즈와 공기역학적 디자인으로 효율성을 높이면서도 외관은 멋스럽게 유지됩니다. 기아는 안전성에도 신경을 써서 충격 흡수 구간, 측면 강화 구조, 다양한 운전자 보조 시스템을 적용해 다양한 상황에서 탑승자를 보호합니다. EV5의 실용성도 뛰어나 낮은 적재 높이, flush door handle, 넓게 열리는 트렁크 등 일상 사용에 편리한 요소들이 갖춰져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EV5는 넓고 기술 중심적인 공간을 제공합니다. 대시보드는 미니멀한 디자인에 완전 디지털 계기판과 대형 중앙 터치스크린이 배치되어 내비게이션, 미디어, 차량 설정을 모두 제어할 수 있습니다. 소재는 부드러운 표면과 대비 stitching, 가죽 옵션 등으로 프리미엄 느낌을 주며 실내 분위기를 조절하는 ambient light와 파노라마 선루프는 개방감을 더합니다. 좌석은 지지력이 좋고 조절 가능하며 앞뒤 탑승자 모두에게 충분한 legroom과 헤드룸을 제공합니다. 수납 공간도 넉넉하며 도어 포켓, 센터 콘솔, 뒷좌석 폴딩 시 평평한 트렁크 바닥 등 실용성이 높습니다. 무선 충전, USB 포트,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 등 편의 기능도 충실하며 내연기관이 없어서 실내 소음도 상당히 적습니다. 퍼포먼스 측면에서 EV5는 민첩하고 정제된 주행 경험을 제공합니다. 듀얼 모터 AWD trim에서는 에서 60마일까지 약 5초 만에 가속하며 동급 SUV 중에서도 빠른 편에 속합니다. 스티어링은 정확하고 제동력도 뛰어나며 전자식 안정성 제어 시스템은 다양한 노면에서도 자신감을 제공합니다. 도심, 고속도로 어디서든 EV5는 안정적이고 예측 가능한 주행을 보여줍니다. 또한 다양한 주행 모드가 제공되어 가속 반응, 회생제동 강도, 서스펜션 세팅을 상황에 맞게 조정할 수 있습니다. 회생제동을 강하게 설정하면 one pedal driving도 가능하여 효율적이면서도 몰입감 있는 운전 경험을 제공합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을 살펴보면 2026 기아 EV5는 전기 SUV 시장에서 경쟁력 있는 가격대를 갖추고 있습니다. 기본 모델은 약 $44,000부터 시작하며 충분한 주행거리, 편안함, 첨단 기술을 제공합니다. 듀얼 모터, 럭셔리 옵션, 확장 배터리를 포함한 상위 트림은 약 $57,000까지 올라갑니다. 첨단 기술, 긴 주행거리, 프리미엄 감성을 고려하면 가격 대비 큰 가치를 제공합니다. 기아는 배터리 10년 또는 16만 킬로미터 보증 등 포괄적인 보증도 제공하여 장기 소유에 대한 안심을 줍니다. 전기차 정부 보조금과 세액 공제까지 적용하면 실제 구매 비용은 더 매력적이며 가족용, 기술 애호가, 친환경 소비자 모두에게 매력적인 선택지입니다. 정리하자면 2026 기아 EV5는 첨단 기술과 스타일리시한 디자인, 실용성, 뛰어난 퍼포먼스를 모두 갖춘 균형 잡힌 전기 SUV입니다. 미래지향적 외관, 강력한 전기 모터, 첨단 배터리 시스템, 넓고 현대적인 실내, 경쟁력 있는 가격까지 모두 갖추고 있어 전기차 시장에서 눈에 띄는 존재감을 자랑합니다. 기아는 이 차량의 모든 요소에 많은 고민을 담아 다양한 소비자층의 요구를 만족시키면서 브랜드의 혁신, 품질, 지속 가능성 철학을 잘 반영했습니다. 효율적인 일상용, 편안한 가족용 SUV, 스타일리시하면서도 강력한 전기차를 찾는 분들에게 EV5는 타협 없는 선택이 될 것입니다.